안녕하세요. 대구마을TV입니다. 이번부터 대구마을TV에서는 여러 기획 코너를 선보입니다. 오늘은 두 코너를 마련했는데요. 하나는 작은 도서관을 탐방하는 작은 도서관에서 놀자 코너와 마을의 작은 이야기들을 알려주는 마을 뉴스 코너입니다. 작은 도서관에서 놀자 코너는 비록 규모는 작지만 동네 아이들과 어른들이 모여서 동네 사랑방 역할을 하는 작은 도서관에서 일어나는 숨은 보석 같은 이야기를 찾아 소개하는 코너입니다. 오늘은 그 첫 회로 정주현 마을 PD가 전하는 수성구 파동의 창대도서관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초보 PD의 자충우돌 제작 소감을 담은 인터뷰 영상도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의 마을 뉴스에서는 두 동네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어떤 동네에 어떤 소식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자, 그럼 함께 보실까요?
창대도서관은 파동 창대교회에서 하는 작은 도서관입니다. 도서관은 지역 아동센터도 겸하고 있었습니다. 복도에는 아이들의 작품이 걸려 있네요. 복도 끝에 도서관이 있네요. 들어가 볼까요? 아담한 방이네요.
안녕하세요.
Hello.
선생님 이제 영어 선생님도 영어 책으로 하시니까 뭐 인터뷰 하셔도 되고.
Good afternoon.
썰만해요. 공부 TV 나온대.
Enjoy, enjoy your day. Wow.
영어 선생님이 오셨습니다. 도서관에서 영어 공부를 하나 봐요.
I'm from <laughs> Korea인데?
저희가 이제 학습 선생님들이 오시거든요. 근데 영어 선생님이 오시는데 제가 영어 책도 조금 구비를 해놨어요. 그래서 보통 아동 전문 도서관, 뭐 영어 전문 도서관 이렇게 있지만 저희가 이제 그 장점을 두 개 다 같이 가지고 가는 경우도 있고요.
별로 찍을 게 많이 없을 것 같아. 그냥 애들 알아서 공부하는 거. 똑바로.
공격이
Tony likes to cook. He cooks all the time.
좀 이상하지?
He makes
이거 What funny faces?
What funny faces can we do face painting?
또? Can we do face painting?
도서관에 오면 뭐가 좋아요?
뭐가 좋지? 좋은 거 없는데.
밥요.
친구들이랑 같이 책 읽을 수 있어서 좋아요.
친구들이랑 같이.
네.
주민들을 위해서 뭔가 할 일이 없는가 이제 생각하다가 사실 그 당시에 작은도서관 협회 연결돼서 이 도서관을 하도록 시작됐고, 그 위에 이제 그 아이들이 많은 그 아동들이 이 지역에 살고 있는데 그 아이들을 어떻게 할까? 그렇게 하다가 이제 아동센터를 시작했고, 2006년도에 6월 달에 제가 도서관을 구청에 신고했고, 그 다음에 2007년 2월 달에 이 아동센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시작은 주민들을 위해서 시작했는데 아동센터를 하다 보니까 아이들에게 어떻게 하든 책을 많이 읽혀야 되겠다, 그 마음이 있어서 하게 됐습니다.
조금 아동들 위주로 다른 뭐 지역 주민들도 이용을 하지만 아동들이 이용을 많이 하니까 좀 아동들 위주로 양서를 조금 구입하고 있는 편입니다. 특히 남자애들 같은 경우 보이는 데마다 꽂아 놓는데 그렇게 되면 그 다음에 찾기도 너무너무 힘들어서 차라리 그냥 과학 분야, 국어 분야 이렇게 해서 색깔을 조금 넣어서 쉽고 찾기 뺄 수 있게 하니까 저희도 편하고 또 아동들도 쉽게 넣을 수 있는 그런 도서 분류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아마 그 도서관 하시는 분들이 볼 때 정석이 아니라서 조금 싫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저희는 이제 저희에 조금 맞게 편하게 조금 그렇게 했습니다.
도서관에 자주 와요? 매일 와요?
예.
도서관 어때요?
그냥 보통이에요.
보통이야?
네.
그래도 오면 재밌으니까 오는 거 아니고?
재밌는 건 아니에요.
왜 와요, 도서관에?
그냥 갈 데 없어서 와요.
도서관 자랑 한마디만 해줘. 뭐가 좋은지. 좋은 거 없어?
없어요. 공부만 시켜요.
도서관 자랑 하나만 해줘. 뭐가 좋은지.
네? 도서관은 공부도 할 수 있고 책도 많이 읽을 수 있어요.
핸드폰도 반납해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니까 좀 오기 싫어하는 경향이 있어요.
남자애들은 특히 더 하겠네요.
특히 다 합니다.
예, 그렇죠.
또
아무도 없는데 집에서 혼자 자기가 폰이나 컴퓨터로 지 마음대로 뭐 영상 보고 게임하고 하려고 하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
그렇지만 여기 와서 공동생활 하는 게
맞아. 그래서 오는 친구는 다 예쁜 것 같아요. 오는 것만 해도 저희는 사실. 맞지, 도희야? <laughs>
오는 것만으로도 이쁜 아이들 중에 하나가 승호입니다. 승호는 초등학교 2학년으로 관장님 흉내를 아주 잘 내는 아이입니다. 관장님 흉내 내는 장면을 못 찍은 게 아쉽네요.
네.
네, 할아버지가 힘들다 해가지고 엄마가 해줘요.
낮엔 좀 저기 있다가 와라.
네.
<laughs> 어때? 와보니까 선생님들 잘해줘?
좋아요. 네.
뭐가 제일 좋아?
친구들.
친구들, 아, 놀 수 있으니까. 그렇지. 애들 다 학원 가고 이래서 애들이 없잖아. 그지?
네.
도서관에 오면 주로 뭐 해?
공부.
공부하고.
와서 막 공부만 하는 것보다는 저희가 돌봄하고 안전이 위주기 때문에, 왜냐면 부모님이 안 계실 때 위험에 노출되는 아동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안전하고 이제 책 읽는 데 저희가 거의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놀기도 하고 저희가 공간이 조금 많아서 저기 프로그램실 같은 데는 놀 수도 있어서 애들이 어떨 때는 조금 놀기도 해요. 그래서 사실 나가고 싶어하는 그게 많은데 워낙 바깥에 위험이 많이 있고 차도 다니고 저희는 주로 어린 친구들을 어머님들이 많이 보내셔요. 1학년 때는 조금 돌봄이 많이 필요하니까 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집에 있어도 괜찮은데 그래서 보내니까 문 앞만 나가도 차들이 많이 다니고 위험하니까 어떨 땐 저기서 공놀이 하기도 하고 탁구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조금 조금 적절하게 공부에 중점을 두기보다는 조금 이제 안전, 그 다음에 돌봄 여기에 중점, 그리고 인성교육 같은 면에서 조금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창대 도서관에서는 여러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 특히 악기를 지원받아서 아이들에게 음악을 가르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플룻 수업이 있는 날입니다. 수업 분위기가 아주 자유롭네요.
그래, 내리니까 더 예쁘다, 야.
둘, 셋. 지금 잘하는 애가 고등학교 애가 오늘 안 왔어요. 오늘 실력을 좀 보여줘야 되는데. <laughs> 더 잘하는 애들이 다 이제 커가지고 <laughs> 네, 소리가 지금 안 나잖아요, 오늘. <laughs> 아, 부끄러워. <laughs> 막 이걸 막 잘해야 된다, 막 그런 부담이 없으니까 오히려 이게 더 소리를 더 잘 내고 그런 것 같아요. 정말 애들 잘해요. 이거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 왔는데도 되게 소리 잘 내고 <laughs> 발표회 때 너무 잘해요.
그렇죠. 이거를
<laughs> 무대 네, 집에 가서 이거 뭐 연습 못 하거든요.
집에 가져가서 <laughs> 무대 체질이네. 뭐, 그렇죠. 가져갈 수 없으니까.
예, 네, 네.
와서 하는 것만으로 그 정도면.
네, 예.
또 뭐 이제 혼나기도 많이 혼나고 어쩔 때는 뭐 혼나고 뭐 삐지고 그러다 또 이제 막상 또 닥치면 이제 또 잘해요.
제가 본 창대도서관은 작지만 아이들이 자기 집처럼 편하게 드나들며 놀고 공부하는 곳이었습니다. 도서관에서 공부를 시키는 것도 새로웠고 아이들이 조금은 투덜대면서도 착실하게 공부하는 모습도 참 착해 보였습니다. 무엇보다 지역 아동센터와 연계되어 방과 후에 갈 데 없는 아이들을 돌보는 창대도서관이 있어서 이 동네 엄마들은 무척 마음이 놓일 것 같았습니다. 다음 작은 도서관은 어떤 곳일지 기대되시죠? 다음 방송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